네, 반갑습니다. 더지니어스 주식입니다. 요즘 국장 분위기가 거의 아수라장입니다. 예전에 제가 주식 투자 대회에서 같이 입상하였던 지인분들과 주식 투자를 전업으로 하고 계시는 분들께 주식장에 대해서 한번 물어보면 요즘 장 분위기가 정말 역대급으로 극악 난이도의 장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계의 전설 워렌 버핏이 한국장에 와서 투자를 한다고 하더라도 처물릴 수밖에 없는 장이라고 말할 정도로 정말 힘든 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우리나라 증시가 왜 이렇게 힘든지 그리고 그 원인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는 우리가 어떻게 대처를 하는 것이 좋을지 멘탈 관리적인 측면에서 조금 가볍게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과거 코로나 장세에 대비해서 코스피 코스닥 거래대금이 요즘에는 6조에서 8조 내외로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렇게 거래대금이 줄어든 영향도 크지만 수급의 쏠림 현상 그리고 스마트 개미들로 인해서 진화하는 세력들의 패턴의 영향도 매우 큽니다. 요즘 세력들은 예전과 같지 않게 스마트 개미들을 따돌리기 위해서 눌림목 자리에서 한 번 더 돌파기를 진행한다거나 아니면 돌파 자리에서 한 번에 돌파하지 않고 여러 번 페이크를 준 이후에 돌파를 한다거나 아니면 또 1차 상승 파동 이후에 2차 상승 파동이 이어져 나가야 되는데 1차 상승 파동에서 바로 세력들이 exit하는 것처럼 세력들의 패턴들이 더 영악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수 상황에 따른 영향도 큰데 최근에 미국 증시 상황을 좀 지켜보면 나스닥 차트인데 최근에 미국 증시가 무너짐에 따라서 우리나라 증시가 힘을 못 쓰고 있는 것도 한몫하고 있습니다. 지난 9월 6일 금요일에 미국의 고용 증가폭이 예상보다 부진한 것으로 나타나면서 나스닥을 비롯한 미국 시장 지수가 급락을 하였습니다. 뉴욕 증시를 이끌던 엔비디아를 비롯한 주요 기술주도 대거 하락을 하였습니다. 현재 미국 증시의 약세는 연준이 금리를 지나치게 늦게 내려서 최근에 미국 경기 침체 우려 사태를 만들었다는 비판이 커지고 있습니다. 9월 17일 통화정책회의에서 연준이 금리를 0.5%포인트 낮추는 빅스텝에 나설 거라는 기대감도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일반적으로 금리가 인하되면 주식시장에 투자 자금이 유입되면서 증시에 좋은 영향을 준다고 많이들 알고 계실 겁니다. 하지만 그 전제 조건은 경기 상황도 좋고 증시 상황도 좋은 분위기로 우상향하고 있을 때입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금리 인하 정책 이후에 항상 경기 침체가 진행이 되었습니다. 즉 경기 침체가 예상되니 금리를 인하한다는 것은 시장에서는 당장은 안 좋게 악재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입니다. 현재 나스닥 지수 추이를 보면 다수 거품이 끼어있는 고점이라는 의견이 팽배하고 있고 현재 불안정한 자리인 것은 사실입니다. 그리고 실물 GDP를 비롯한 실물 경제 지표를 보면 경기 둔화를 우려하고 있는 전문가들의 의견이 많고 불안정한 투자 심리로 인해서 투매가 이어질 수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그러한 여파들이 우리 한국 증시에도 지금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상따 매매의 주력이었던 투자자들은 거래대금이 줄면서 상한가 종목이 급격하게 줄어들면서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많이 사라지고 없습니다. 그리고 눌림목 매매가 주력이었던 투자자분들은 눌림목 매매에 타점을 잡았지만 반등 없이 더 빠져버리면서 손실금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돌파 매매가 주력이었던 분들도 저항라인 매물대 자리에서 주가가 돌파하는 시점에 타점을 잡았지만 돌파하자마자 바로 힘없이 급락하는 종목들이 많아지면서 이전과는 다르게 매매 환경이 매우 열악해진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예전 같은 경우에는 테마 순환매가 매우 잘 일어나서 수급이 전체 섹터에 고르게 돌아갔었는데 현재 시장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비해서 거래대금이 줄어들고 한정되어 있다 보니 일부 테마에 돈이 쏠리는 현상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가 오르더라도 섹터 전체가 균등하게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일부 섹터에만 수급이 돌아와주고 지수를 견인해주는 모습을 보이다 보니 개인 투자자분들이 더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것 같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출장이 잦아서 매매를 자주 하지 못하였지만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서 짧게 짧게 수익을 줄 때 바로 익절을 진행하고 지지라인 이탈 시에는 예전 같았으면 분할 매수를 통해서 홀딩을 하는 전략을 가져갔었다면 요즘에는 지지라인 이탈 시에는 바로 손절을 진행하면서 방망이를 좀 짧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 1,000만원 정도 큰 수익을 냈었는데 이번 주에 약손절을 몇 번 진행하면서 100만원 정도 손해를 보면서 수익금을 깎아 먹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빠른 손절 대응을 통해서 더 큰 손실을 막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같은 장세에서 우리가 돈을 지키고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대응 관점을 몇 가지 공유 드리고자 합니다. 우선 첫 번째, 단기 스윙 투자자 관점입니다. 요즘 같은 시장에서는 스윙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분할 매수를 진행하시고 평소보다 더 매수할 종목에 대해서 계획을 철저하게 수립하고 보수적으로 성공률 높은 자리에서만 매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타 트레이더 관점입니다. 단타를 하시는 분들이라면 목표 수익률을 좀 더 낮추고 방망이를 짧게 가져가시는 전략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요즘에 오전에 상한가를 강력하게 닫았던 종목들이 갑자기 급락을 하거나 테마가 형성되면 며칠간 지속되어야 할 수급이 하루 만에 수급이 빠지는 현상이 많이 보이고 있는데, 그만큼 시장의 변동성이 크다 보니 단타에 자신감이 없다면 매매를 아예 쉬거나 조금 관망하는 포지션으로 가져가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기 투자자 관점입니다. 특히 장기 투자자분들 또는 현금을 보유하지 않고 주식 비중이 90% 이상인 투자자분들이 현재 제일 고통스러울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미 대선이 있기 때문에 미국장이 완전하게 무너져 내리긴 힘들겠지만 현재 추세를 보면 엔비디아를 중심으로 추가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이 크고 또 연말이 다가올수록 금투세 시행 여부 문제 및 금리 인하에 따른 경기 침체 등 심리적 위축으로 인해서 거래 대금이 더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저는 긍정론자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지수는 계속 우상향해 줄 것이라고 믿지만 단기 조정 가능성을 열어두고 현금 비중을 조금 늘려가면서 긴 호흡을 가지고 분할 매수를 진행하신다면 다시 큰 기회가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지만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고 싶다, 성공을 하고 싶다, 그러면 공부를 제대로 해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하지만 지금 같은 시장에서는 지금 하락장이잖아요. 지금 같은 장에서는 아무리 공부를 해도 살아남기가 쉽지 않은 시장입니다. 똑같이 공부를 하더라도 상승장에서 매매를 했던 사람들은 시기와 운이 잘 맞아떨어져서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많겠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에서 매매를 한다면 돈을 벌기는커녕 손실금을 더 키울 수도 있는 환경입니다. 하지만 제대로 된 공부를 통해서 본인만의 원칙과 기준으로 매매를 꾸준히 해나간다면 결국 자기 매매 기법에 맞는 시장에 오게 될 것이고 그 기회와 운을 잘 잡아서 큰 수익을 낼 수 있는 날이 반드시 올 것이라고 장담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었지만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정말 끊임없이 공부하고 노력을 해야 합니다. 그 기본 바탕이 반드시 전제가 되어 있어야만 운과 기회도 잡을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시장이 많이 힘들지만 좋은 날이 오길 고대하면서 포기하지 마시고 열심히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주식시장에서 돈을 벌기 위해서 어떤 관점에서 바라봐야 하는지, 주식 상위 1% 고수들이 바라보는 주식시장의 투자 관점에 대해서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또 고생하셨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